안녕하세요, 구필름입니다. 아이폰 텐에스 Max와 아이폰 일레븐 프로 Max의 배터리 성능 차이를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에 있는 게 아이폰 텐에스 Max고 오른쪽에 있는 게 아이폰 일레븐 프로 Max입니다. 지금 이 둘 다 그 에어플레이 모드로 바꿔서 와이파이만 킨 상태에서 블루투스도 끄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소리가 시끄러워서 소리를 그냥 아예 그냥 꺼버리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삼십일 분, 이게 좀 늦게 켜서 한 이 분 정도 지났, 더 지났을 것 같은데 지금 배터리가 지금 둘 다 안 달았네요. 이 텐에스 Max는 구십일 퍼센트 달았고 그 일레븐 프로는 아직 백 퍼센트로 빵빵합니다. 응? 한 시간 넘은 것 같습니다. 지금 한 시간 칠 분, 팔 분 정도 되는데 이게 좀 늦게 켜서 한 한 시간 십 분 정도 됐을 것 같아요. 배터리가 구십사 퍼센트, 구십육 퍼센트. 어, 뭐 별 차이 안 나네요. 뭐 차이가 좀 많이 날 줄 알았더니 이게, 이게 약간 밝기가 좀 조금 더 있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뭐 그렇게 뭐 구십, 구십사 퍼센트와 구십육 퍼센트는 뭐 크게 차이 없는 거네요. 지금 한, 아직까지는. 한 시간 정도 더 틀어보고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두 시간이 넘은 것 같습니다. 촬영이 둘 다 그냥 두 시간, 타임은 두 시간 삼 분이고 실제 시작은 한 두 시, 이 분 전 정도 했기 때문에 한 두 시간 오 분 정도 된 것 같은데 배터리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배터리가 팔십칠 퍼센트, 짠! 구십 퍼센트, 삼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납니다. 삼 퍼센트. 와, 그렇게 많이 나는 것 같진 않고 지금 이 라이트가 조금 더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긴 한데 그 차이가 있을 수도 있지만 이 텐에스 Max는 이미 지금 거의 일 년 가까이 사용을 한 배터리이기 때문에 그걸 비교 감안한다면 그렇게 많이 차이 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
이거 지금 뭐 생각보다 좀 차이가 많이 안 나서 좀 당황스럽네요. 지금 약 두 시간 삼십 분 정도를 그 연속 재생을 했는데요. 현재 배터리가 아이폰 텐에스 맥스는 팔십사 퍼센트, 일레븐 프로는 지금 세 시간 넘게 지금 유튜브를 계속 동일한 영상을 틀어놓고 배터리 비교를 했는데요. 마지막으로 한번 아이폰 일레븐 프로 맥스가 팔십삼 퍼센트, 그리고 아이폰 텐에스 맥스가 칠십구 퍼센트. 세 시간 넘게 지금 유튜브를 동일하게 틀어놓은 결과 지금 사 퍼센트 정도 차이 나는데, 이거는 뭐 그 아이폰 일레븐 프로가 좋다고 하기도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지금 아이폰 텐에스 맥스도 거의 일 년 가까이 사용한 배터리거든요. 지금 배터리 성능이 구십이 퍼센트인가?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. 구십이 퍼센트 정도 수준에서 지금 이 정도 성능을 가-, 보였다는 거는 지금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배터리 차이가 뭐 제 차이는 그 소프트웨어 아이오에스 십삼 버전부터 다크 모드 뭐 그런 걸로 해서 다섯 시간 정도, 다섯 시간 정도 늘어났다는 그 허위 광고 같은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. 지금 배터리가 지금 아이폰 텐에스 맥스가 어, 얼마 남았나 보죠. 배터리 성능 상태가 성능 최대치가 구십이 퍼센트고요. 그리고 보시면 최대치 백 퍼센트 최고 성능 기능인데 뭐 둘 다 최고 성능 기능이긴 합니다. 근데 지금 보시면 아침에 충전을 하고 백 퍼센트에서 이제 동일하게 이제 이 시점이 같은 시점이거든요. 동일하게 지금 시작해서 봤는데 그래프가 그래도 약간 지금 텐에스 맥스가 조금 급격하게 떨어지는 걸 볼 수 있는데, 이 정도면 제가 볼 때는 그 텐에스 맥스를 사용하고 계신 분, 분이 일레븐 프로 맥스를 배터리 때문에 바꾼다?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일단 참고하시길 바라고요. 다음에는 그 텐에스 맥스와 아이폰 일레븐 프로 맥스의 카메라 테스트를 비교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